속만 태우고 있지.
막내야, 물하고 저기 김치 단무지 세팅 안 하니?
네, 잠시만요. 예.
막내야, 너 어디서 일을 배웠니? 어? 이게 어디서 허들이 미용실에서 일하다가 와갖고, 어? 기본 세팅을 몰라. 감사합니다. 아니, 지금 냉면이야 쫄면에 먹는 게 아닌데 젓가락이 굳이 뭐가 필요했어요? 어? 먹으면 되지. 그냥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님.
아, 엄청 맛있네.
맛있어?
오이시, 오이시, 오이시.
칼칼하네.
그냥, 다 각자 또 약속들이 있어갖고 불편을 해버렸어.
순대하고 김밥하고.
근데 누구지? 신정이 누구였지? 누구세요? 누구지?
언니 근데 왜 차 운전 안 해?
나 저 예전에 어릴 때 중학교 때 그 심하게 저기 교통사고 났었잖아.
응. 아, 크라우마?
그래갖고 원래 앞좌석도 못 앉았었어.
아, 그랬어?
응.
그럴 수 있어.
아예 그냥 그 산길에서 이렇게 차가 이렇게 굴렀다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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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두두두두.
음, 얼마나 더 입원 얼마나 했어?
나는 하나도 안 다쳤어. 근데 우리 엄마는 여기 얼굴 다 함몰되고 그래갖고 수술을 엄청 많이 했어.
어머머머.
얼굴 수술. 어머니.
누가 잘못한 거야?
아 혼자 졸음운전 한 거야. 그 저기 뭐야 외사촌 오빠가 사촌 오빠가.
아,
응, 사촌 오빠가 갈비뼈랑 뭐랑 다 나가고. 나는 안 자고 있었어. 그 사고 날 때 자고 있는 사람이랑 안 자고 있는 사람 다르더라고.
뭔가가 제스처가 다르니까.
응. 아니 근데 딱 처음에 한 바퀴 딱 굴르는 순간 깜깜해지잖아.
어,
아, 나 죽었구나 싶었어. 근데 막 계속 두두두두두두 진짜 구르는데 그 영화에서 보는 것처럼 진짜 막 사사사사사 지나가는데 와 신기하더라.
뭔가 이렇게
근데 생각해보니까 진짜
나도 그 느낌 알아.
근데 사람이 나, 근데 그래가지고 언니만 안 다쳤어?
나만 그냥 머리에만 막 유리만 막 바뀌고 그래서 그런 거 빼내기만 하고 뭐 뼈 부러지고 뭐 이런 건 안 했어.
어머. 신기 있다, 야. 신이 살렸다, 야.
음.
보통 그렇게 되면 동네에서 소문나는데, 쟤 신기 있어서 쟤만 살았다고.
아니. 아, 거기 그 집에 알탕이 없대요. 그리고 오징어 내장탕?
와.
옥수수 골뱅이님 별풍선 7개 감사합니다.
옥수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옥수수 오빠, 오랜만. 근데 대단하다, 언니. 근데 차 못 탈 것 같아, 나 같아도.
그래서 예전에는 그 차 뒤에 타도 좀 가속하고 막 그러잖아.
음.
택시 아저씨들이 밤에 타면 막 가속하면은 아예 천천히 가주세요 그랬어.
어. 음. 무섭겠다.
일부러.
예.
지금은 이제 앞에도 타고 잘 타요.
옥수수 오빠, 오랜만이에요.
근데 아직까지도 운전할 그, 음.
그럼 짱밥은 안 되는 거구나. 언니 이거 우선 비빌까요? 자르고.
그래요. 편하게 해요. 음. 이거 쫄면 맛있어, 여기.
맛있어 보인다. 아니 쫄면도 막 자르는 거 싫어하는 사람 있단 말이야.
채워진 원 우수로 채워진 원님 별풍선 6개 감사합니다.
상관없어. 아, 소유발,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어머 소희 오빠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이거 좀 더 넣어?
아니, 먹어보고 해. 맛 좀 볼게요. 김치상국 그랬어?
무소님 감사합니다.
아, 식당에서 하면 안 돼요.
여기서 아싸라비아 추면 좀, 어머 아싸라비아.
안 돼, 안 돼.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돼지 같은 놈.
<laughs> 죄송합니다.
아, 이까, 이응 치치읒.
아, 이거는 상관없어요. 이 방에서 왜 방송이 두 개 다 켜져 있는데 무슨 이 방에서 나 먹지 마 터지는 그거는 적용이 안 돼요.
어때? 여긴 또 140, 150개잖아요. 괜찮아?
적용, 괜찮은데? 적용이 안 돼, 이게.
장난 알죠? 크림언니 어서와.
팍!
재밌지? 얼마나 처먹는 게 <laughs> 돼지가.
나 지금 저거 다 바꿔야 돼. 그 음원 그 크기를 다 줄여야 돼, 지금.
아 그래? 내가 그 아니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땄어?
그게 뭐야?
아싸라비아가 그거 아니야?
아, 그 말고 내 지금 등록돼 있는 시그 음원 크기를 다 바꿔야 돼.
아 아싸라비아? 모소유님 14개도 재밌어요. 재미로 한번 또 봐주세요.
왜 이게 문제야?
14개 쏘면 알아. 맛있다.
쫄면 맛있지.
많이 있냐?
음. 아니면 터지면 밖에 나가야지 뭐. 음.
불필자잖아요.
불필자.
어찌나 자랑을 하던지 불필자.
아이 무슨 자랑이야. 나 창피해서 말 안 해.
저희 오빠가 원래 군인 출신이야.
응? 필승! 1029기입니다.
저거 직업군인.
저 어머 몇 기세요? 1029기입니다. 아, 6군이에요? 아이 땅깨는 뭐.
그렇게 들어왔지.
저랑 해장도 안 해주셔서 커피를 해장주. 어머머머머머머.
그러네. 그런 거 같다. 나도 막 기억이 막 왔다 갔다.
저를 부르셨어야죠.
근데 처음에
아까 만나서 쌀국수 먹으러 갈 거야.
아니, 사장님들이 거기서 적극적으로 보잖아.
저를 부르셨어야죠. 큰언니가 바쁘면 동생이 해야죠. 매너로서.
어, 근데 나도 본 거 같아. 이모가 얘기하니까.
전현이 어디 싸구려 미용실에서 일하다 와갖고 남의 손님에다가 짬뽕 묻히고 있어 이년이. 어?
언니 그냥 서비스로 해드리는 거지 뭘.
그게 다 서비스하다가 다 그 손님하고 그러는 거잖아 미용실에서. 어? 그리고 쉬는 날, 비번일 때, 누구 선생님 계세요? 하고, 오늘 휴무신데 하고, 다른 선생님 해드려도 될까요? 하고, 오케이 해갖고 그 선생님 찌찌마지 막 서비스 넣어주고 막 뭐 해갖고서, 자기 걸로 땡기는 거 아니에요?
손님 머리가 근데 생각보다 너무 위가 너무 많이 상하셨네요. 무소연님. 해장을 뒤집어지는 스파게티로 까르보나라로 해장하시고 아메리카노.
어머, 모모 언니 어서 오세요.
어머 모모 언니 어서오세요.
잠깐만.
사와디카. 모모 언니 맞아?
응, 아유 들어왔어. 아, 그래? 식사하셨나요? 아, 맞다. 저기 건강검진 그 내시경 잘 하셨나요? 나이 들면 건강검진 해야 돼.
어머.
오늘 잘했어요.
여기 어머님이 치매가 와가지고 그래. 모모님. 왜 이런지 모르겠어.
네, 모모 엄마. 네. 모모 어머님.
응?
네. 감사합니다. 어렵잖아.
버릇해서 그래요. 버릇해서. 가게 보고 왔어요. 가게. 미용실 자리. 근데 거기 진짜 가벽이라도 세울 수 있으면 딱 좋은데. 방 크기로는 딱이야.
화장실 딱 바로 앞에 있고.
응. 샤워도 할 수 있고. 죽는다고요? 아유, 왜 그러세요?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거기 화장실을 놔두고 거기 방으로 해버리면 손님들이
이거 이렇게 그거 치면 되지. 어차피 방이 저것만 하면 되지.
아, 이렇게 저기 커튼 쳐버리면 된다고?
커튼 쳐버리면 되지. 레일 커튼. 잘 때만 이렇게 탁 쳐버리면 되고. 저기요. 그거 다 이렇게 베풀어야 돼요, 다시.
아유, 나 배불러서 다 먹지도 못해.
어? 그거 제가 받아갖고서 1등한 것도 아니에요. 어?
어머, 러브님 안녕하세요. 어두운 톤으로 하면 세상 촌스러워져서 안 돼요.
가지사랑이 안녕하세요.
근데 그게 언니만 받은 거야? 아니면 그러면 둘이서?
우리가.
와, 축하 축하.
사랑. 여기서 이제 이 방송에서 확인하면 돼. 여기서 33개인지 55개인지.
최근 거? 봐봐. 봐봐.
아, 55개네.
에이, 55가 33으로 바뀌었나 보다.
그럼 안 55인데, 여기는, 잠깐만. 여기 안 바꿨네, 이거를.
아, 이걸 안 바꾼 거네. 그래 말했잖아.
아.
정신 없으니까.
정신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할 줄 몰랐어.
사랑님 어서오세요. 나 검은 머리 했다가 예전에 촌스러워서 미용실 대표한테 끌려갔잖아. 당장 탈색하라고.
아, 진짜?
어두운 머리 했다가 대표가 일하다가 중간에 그냥 뺐어.
근데 좀 미용실이라고 얘기하면 좀 그렇고, 살롱?
살롱?
살롱 이런 데서는 좀 약간 좀 세련되게 하고 있어야지.
아니 근데 검은색이 어울리는 사람이 있긴 한데 내가 어떻게 어두운 색으로 자연갈색 했다가 우리 대표가 도저히 안 되겠는지 오늘 일하지 말라고.
화성해. 아니, 근데 쫄면 다 어디 간 거예요? 쫄면 나 몇 젓가락 먹지도 않았는데.
일하지 말라고.
응?
네, 무소연님, 싸가지님 안녕하세요.
아유, 뭐야, 쫄면 먹지도 않았는데, 나 몇 젓가락 먹지도 않았는데, 무슨 얘기하는 도중에 다 처먹었어. 이 싸구려 미용실에서, 어? <coughs> 머리 빨던 년아. <clears throat> 뭐 하는 거야? 아니, 아무리 자기가 좋아한다 그래도 좀 나눠 먹어야지. 아, 순대 좋아한다더니, 순대만 다 골라 처먹고 가라고. 이거 뭐야, 이거 뭐야, 허파랑 뭐 이런 거는 처먹지도 않고. 그럼 순대만 그럼 순대만 달라 그러든가 달라 그러지.
먹을 줄 몰라.
장난쳐 먹다니. 응? 너무하잖아요, 이거. 응?
안 먹을게.
다 처먹고서 안 먹는다는 건 또 뭐야? 응?
<laughs> 그럼 더 시키면 되잖아.
간하고 이거 뭐라 그러지, 이거?
허파, 염통.
너무 아니고, 뒷대기 뭐 그런 거 아니에요, 이거? 간이 좋대요. 간 댕댕이들 먹여도 좋잖아요.
뭐, 강아지?
간 조금씩 먹이면 좋아.
응, 그래요?
이걸 원래
언니 음료수 뭐 마실래?
잘 먹었습니다.